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강남구 청담동 주차장 대지 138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22 타경 112558번입니다. 감정가는 233억 3,533만원이며 토지면적 138평형에 건물면적은 136평형입니다. 1차 최저가는 233억 3,533만원에 입찰보증금은 23억 3,354만원, 1차 입찰은 2023년 4월 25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참고로 1차 유찰 시 2차 최저가는 186억 6,826만원이며 2차 입찰은 2023년 5월 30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강남구 청담동 주차장 및 대지 경매 물건은 수인분당선 압구정 로데오역과 7호선 청담역 생활권으로 청담사거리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남 대지 경매로 진행 중인 강남구 청담동 주차장 매물은 토지 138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2년 12월 기준으로 233억 3,533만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늘 2023년 4월 25일에 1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23억 3,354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호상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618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50%에 용적률 250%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13년 11월에 사용승인된 일반 철골구조의 자동차 관련 시설 주차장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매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동산 말소기준 권리는 2022년 12월 12일에 설정된 공유자의 임의경매 기입등기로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인 경매사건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추가 권리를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남구 청담동 대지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청담동 인근 상업 업무시설의 최근 매매 내역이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강남구 청담동 인근 대지 매물 호가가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강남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세를 살펴보았으나 최근 6개월 동안 서울 강남구 주차장 낙찰 내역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다양하게 설정하여 강남 토지 경매 낙찰 현황까지 추가 체크 후 경매시장 분위기를 확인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서울 강남구 상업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남구 청담동 주차장 대지 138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